자, 정부나 기업이, 일, 이것만 정리하고 잠깐 쉴게. 정부나 기업이 사업에 투자할 때는 현재 투입될 비용과 미래에 발생할 이익을 비교해서 당연히 이득되는 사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이 경우에는 여러 가지를 고려한대요. 자, 이러한, 얘들아. 그러니까 이 지문은 되게 속도를 붙일 수 있는 게 왜 그런 거냐? 이라는 지시어, 이러한이라는 지시어가 앞쪽 내용을 좁히고 좁히기, 좁히고 있기 때문에 뒤쪽에 집중해 주시면 돼요. 바로 그 개념이 할인율이라는 거야, 얘들아. 됐지? 자, 그럼 할인율이라는 게 왜 중요한지 일단락을 다시 한번 흐름을 잡아볼게. 자, 사업의 타당성을 진단해야 뭔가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일단 사업의 타당성이라는 단어가 눈에 보이셨어야 돼. 자, 그럼 사업의 타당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대? 환산을 하겠대. 환산을 하겠대. 환산을 하게끔 해주는 게 할인율이래. 할인율이래. 이런 흐름이 있는 거예요. 따라서 아, 그래 주제 할인율에 집중하면 되겠구나. 그럼 할인율이라는 게 뭔데? 이자율과, 이자율과 비슷하지만 역개념이고 이해가 안 될까봐 학생들한테 예시를 들어주신 거고, 자, 여러분 이 예시를 삼십 초간 읽고 제가 칠판에다 정리해 드릴 거니까 오시면 되겠습니다. 지문에는 예시를 그대로 설명을 할게요. 자, 예를 들면 올해가 이천삼십 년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천삼십 년에 일억 있어요. 그럼 내가 이걸 은행에 예금을 해놓을 거야. 그럼 당연히 예금 이자라는 걸 주기, 아, 주지 않겠어요? 그러면 금리가 십 퍼센트면요. 자, 원금 일억에 이자 십 퍼센트면 천만 원이잖아. 그럼 내가 받는 돈은 일 년 뒤에 일억 플러스 천만 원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현재에서 이천삼십일 년 현재에서 미래 방향, 현재에서 미래 방향으로 계산하는 데 쓰이는 개념이 바로 금리라는 개념이고, 금리는 이자율과 동의어였습니다. 자, 그럼 봐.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현재에서 미래 방향으로 영향을 주는 게 금리 이자율이고, 자, 금리 십 퍼센트면 당연히 일억에 십 퍼센트니까 천만 원. 천만 원 계산하는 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일억 곱하기 십 퍼센트고, 이건 초등학교 때 계산식 다 배우셨을 거니까 설명 자세히 하지 않게. 자, 그러면 여러분 거꾸로 이거야. 거꾸로. 야, 나 내년에 너희한테 너한테 일억 천만 원을 줄게 라고 누군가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일억 천만 원을 준다는 건 내년에 준다는 거잖아. 자, 그럼 내년에 일억 천만 원을 준다는 건 지금 얼마인지도 생각을 하셔야 되죠. 이 얘기야. 그럼 봐. 금리라는 건 미래로 가는 개념이지만 역으로 가는 개념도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역으로 가는 개념을 뭐라고 정의하냐면, 그래서는 할인율이라고 정의한 거야. 그럼 여러분 당연히 금리는 이쪽 방향으로 십 퍼센트, 할인율도 당연히 이쪽 방향으로 십 퍼센트라고 계산하시면 되지 않겠어요? 은행에 넣어놨을 때 십 퍼센트 더 줄 거니까 일 년 뒤에 십 퍼센트 더 줘서 일억 천만 원이 된다면 할인율? 그러네. 내년에 일억 천만 원은 은행에 넣었을 때 일억 천만 원이 되는 거니까 올해는 당연히, 지금은 당연히 일억이 되겠죠. 이게 바로 할인율 개념이야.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필기하십시오. 맞습니다. 이천삼십 년에 내가 일억을 예금으로 맡겨뒀을 때 이천삼십일 년이 되면 금리가 십 퍼센트라면 원금 일억에 이자 천만 원이겠죠. 자, 그럼 반대로 내년에 받을 일억 천만 원은 현재 가치로는 일억인 거야. 자, 그래서 현재에서 미래 방향으로 계산하는 데 쓰이는 건 금리, 이자율이고요. 역방향으로 쓰이는 건 할인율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럼 얘들아, 할인율이 높은 게 좋을까 낮은 게 좋을까? 좋고 나쁘고는 없어. 되게 간단한 건데요. 잘 보세요. 내가 지금 일억을 가지고 십 퍼센트짜리 예금으로 바뀌면 일억 천만 원이 될 거고요.
자, 내가 일억을 일 퍼센트짜리 예금으로 맡기면 일억 백만 원이 될 겁니다. 자, 내가 오십 퍼센트짜리로 맡기게 되면 일억 오천만 원이 될 거고요. 내가 백 퍼센트짜리에 맡겨두면 당연히 이억이 될 거예요. 일억 플러스 일억 해서. 자, 그럼 간단한 거야, 얘들아. 자, 이거는, 자, 다시 현재에서 미래 방향이잖아. 현재에서 미래 방향에 작용하는 건 금리라고 말씀드렸고, 금리 일 퍼센트일 때 백만 원 받는 거고요. 금리 십 퍼센트일 때 내년에 천만 원 더 받는 거고요. 오십 퍼센트일 때 오천만 원 더 받는 거고, 백 퍼센트일 때 일억을 더 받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거꾸로 내년에 돈을 현재로 환산하는 개념을 할인율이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 간단한 거야, 얘들아. 자, 할인율이 백 퍼센트면요. 내년에 이억은 현재 얼마가 되는 거야? 일억이 되는 겁니다. 할인율이 오십 퍼센트면요. 내년에 일억 오천만 원은 현재 가치 얼마가 되는 거야? 일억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할인율이 십 퍼센트면 내년에 일억 천만 원은 현재 가치 얼마가 되는 거야? 역시 일억이 되는 겁니다. 자, 할인율이 일 퍼센트면 내년에 일억 백만 원은 현재 가치 일억이 되는 겁니다. 어? 자, 여기서 되게 집중할 부분들이 보이시는데, 봐. 할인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많이 깎이죠. 집중해라. 할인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많이 깎인다고. 다시, 할인율이 백 퍼센트에서는 일억 깎였죠? 할인율이 오십 퍼센트에는 오천만 원 깎였죠? 할인율이 십 퍼센트일 때 천만 원 깎였죠? 할인율이 일 퍼센트일 때 백만 원 깎였죠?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그럼 뭐겠어? 할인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미래가치가 현재 가치로 환산됐을 때 그 현재 가치가 많이 떨어지는구나. 할인율과 현재 가치는 역관계구나. 이렇게 잡으셨어야 된다고. 이게 가장 핵심 원리야. 되셨어? 자, 그래서 필기 정리하시고 선생님 여기 기준으로 잡아두시면 다 잡힐 것 같은데 여기서 일단 삼십 초만 잡아주시고요. 십 초만 잡아주시고 영상은 잠깐 끊을게요. 자, 이게 제일 중요한 개념이어서 이거 이해했으면 됐. 일 단락 이어서 이제 일 단락 후반부에서는 할인율 개념을 설명했었고, 할인율의 원리는 여러분 배경 지식으로 영상 돌아가죠. 네, 배경 지식으로 항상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거. 자, 이 단락으로 가볼게요. 자, 이제 그러면 그 할인율을 적용하는 거거든. 앞쪽에 원리가 나왔으니까 이제 원리를 적용하는 그래 흐름이에요. 자, 공공사업의 타당성을 진단할 때 어떻게 할 거냐? 그게 바로 공적 차원의 할인율인데, 그럼 공적 차원의 할인율을 결정하는 것이 그래 주제가 된 거죠. 자, 그래서 이 공적 차원의 할인율을 사회적 할인율이라고 바꿔 얘기했잖아. 이렇게 반복해서 얘기하면 정보가치는 높아진다. 자, 한 번 얘기했죠? 두 번 얘기했죠? 당연히 정보가치 높아집니다. 사회적 할인율이라고 세 번 얘기하고 있죠? 당연히 정보가치 높아집니다. 자, 그런데 이걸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라는 한계가 있어요.
Problem 한 개가 나왔으니까 해결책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법은 시장 이자율을 써보자, 두 번째 법은 민간 자본의 수익률도 써보자 라고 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그 각각의 주장에 대해서 검토를 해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시장 이자율 첫 번째 해법 솔루션 원을 해결해 보겠다. 자, 그래서 봤더니 뭐냐? 저축과 대출을 통한 자본의 공급과 수요에 의해서 결정되는 값인데, 제가 이거 잠깐 녹색 별표 치고 좀 이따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 이런 지문들이 하나씩 여러분의 기초 상식으로 들어가는 거거든. 자, 은행이라는 존재를 역사적으로 나중 살펴보셔야 되는데 이걸 역사적으로 살펴보면요, 지금의 비트코인도 설명이 돼, 사실은. 그래서 저는 돈이 있으면 무조건 비트코인에다가 한 달에 오십만 원씩 박아놓을 거야. 지금 이 시기에는 그래. 왜 그런지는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 은행이라는 게 원래는 뭐냐면 베네치아 상인들이 국제무역을 하면서 항상 자기의 전재산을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뺏길 거 아니야. 뭐 집에 놔뒀어. 아, 저기 상인 집이래. 털면 뭐가 좀 나오겠네? 라고 타겟이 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어딘가에 보관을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금이라는 교환수단 또는 가치 저장 수단을 은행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금 교환증을 받았어요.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일 달러 또는 우리가 얘기하는 만 원 이런 거였던 거야. 그래서 실제로 한 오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금 일 온스는 삼십오 달러를 들고 가면 미국 중앙은행이 바꿔줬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 은행이라는 건요, 금이라는 실제 가치를 교환적으로 바꿔주는, 화폐 역할을 하는 교환적으로 바꿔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은행의 역할이었던 거고, 근데 문제는 뭐냐? 금이라는 이런 화폐의 증거가 되는 증거금과 화폐는 일 대일이 돼야 되는 거잖아. 당연히 상식적으로 금 교환증이니까. 근데 이게 이 교환증을 찾아갈 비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증거금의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은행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금을 맞는 순간 구십 퍼센트를 뻥튀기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이 얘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이 문제가 왜 문제가 생기는 거냐면 실질 가치보다 더 생겼거든. 물론 이것 때문에 자본주의가 발생한 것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요. 자, 그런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실질 가치가 어느 화폐가 생겨서 문제인 거거든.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들어온 게 지금의 비트코인이고, 나중에 자세히 얘기 드리겠지만 이미 비트코인은 이제 현물자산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제 하반기에 미국 대선이 있는데 양쪽 다 비트코인 투자에 관련된 파생 상품을 주식시장에 상장하는 거를 공약으로 다 걸었기 때문에 또 비트코인 반감기가 사월 오일쯤에 한번 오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무조건 한 번 정도는 뛰는 시기가 올 건데, 그래서 뭐 여러분한테 해당되는, 해당되지 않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뭐 지금 비트코인에 투자할 돈도 없으니까. 그런데 이런 화폐의 역사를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대는. 왜냐하면 분명히 여러분 평생에 언젠가 한 번은 또 이런 비슷한 게 한번 올 건데 그 시점을 언제로 보는 거냐? 양자 컴퓨터가 오는 시점이야. 왜 그러냐면 지금 컴퓨터들은요, 영과 일 두 가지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이진수를 기반으로 한 컴퓨터인데, 양자 컴퓨터는요, 영과 일 그리고 영과 일 공존을 하기 때문에 삼진수를 기반해요.
컴퓨터에 좀 관심 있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요즘은 몇 비트? 예를 들면 육십사 비트야. 그러면 이의 육십사 제곱짜리를 한 번에 처리하는 컴퓨터가 있는 거거든. 그런데 이게 양자 컴퓨터가 이미 기술 개발은 됐어요. 그리고 이게 십 년 안에 도입이 될 건데 그러면 밑이 삼으로 변하는 삼의 육십사 제곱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육십사 비트 컴퓨터가 나와버릴 거야, 이제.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과거에 얘는요, 일종의 보안 체계를 뚫어야 되는 거거든. 문제를 풀어야 돼. 그러면 코인을 하나 줬어. 근데 이게 지금 다 뚫릴 거예요. 양자 컴퓨터가 들어오면. 그러면 양자 컴퓨터가 들어오는 오에서 한 이십 년 사이에 한 번 더 이걸 대체할 수 있거나 뭔가 거기에 대한 반응이 한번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양자 컴퓨터가 기술적으로 들어오게 됐을 때 또 한번 변화가 올 거니까 여러분은 이런 워딩들을 잘 박아놨다가 좀 기억을 해두셨다가 공부를 따로 해놓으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저는 되게 아쉬워요. 왜냐하면 비트코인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나는 두 번 정도 있었어. 근데 이천십 년 전에서 제가 서울대 벤처동아리에 있었을 때 그 학교 학부생 중에 내가 제일 잘 나갔거든. 근데 이제 지금은 정말 그때에 비하면 제일 안 됐던 사람 중에 하나죠. 근데 왜 그랬냐면 그때 코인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고 저는 콧방귀 꼈죠. 무슨 코인 같은 얘기야? 그런데 제가 알고 있던 지인 중에 한 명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또는 두 번째로 큰 비트코인 거래소를 창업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 건 두, 뭐 두말할 필요도 없고, 근데 부자가 되고 말고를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시대가 이렇게 흘러가는데 내가 좀 많이 놓친 게 있구나, 이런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왜 이 얘기를 하는 거냐? 수능에 나오기 때문이야. 자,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는 십팔 평가원 지문이에요. 자, 비트코인 얘기가 수능에 안 나왔을 것 같지? 나왔어. 이게 십육 지문에 나와요. 원리가. 그래서 블록체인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양자 컴퓨터 기술이 벌써 십 년이 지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다. 은행의 역할에 대해서는요, 십팔 학년도, 십구 학년도, 이십 학년도까지 중점적으로 다룹니다. 그럼 딱 흐름이 보이죠? 십육 학년도, 십팔 학년도 흐름이 쫙 이어졌고, 이게 이십이 학년도 브레튼우즈 체제까지 해서 한번, 한번 흐름이 딱 끝났거든. 자, 제 생각에는 그러면 아마 이십사에서 이십육 학년도 사이에서 얘네를 한 번 더 다룰 거고, 이십팔 학년도, 그러니까 지금 이십칠 학년도, 이십팔 학년도, 지금 고일이나 중삼들이 시험 칠 때쯤 되면 제가 얘기한 이 흐름을 하나의 세팅으로 해서 수능 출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이걸 좀 얘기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 미리미리 좀 알아두시라고요. 십오 년 전 <laughs> 시험을 보는 거야. 여기 혹시 공칠 년생 손 한번 들어봐요. 공칠 년생. 너 공팔이야 그럼? 공육이야? 공육이야? 공팔? 공칠 년생. 너희 뱃속에 있을 때 쳤던 시험이야 이게 그러면. 공칠 년 시험이야 이게. 여러분 이제 할아버지들이 쳤던 시험이기 때문에 뭐 난이도라든지 이런 건 두말할 필요도 없이 되게 쉬울 거고 잘 따라오시고 봅시다. 삼 단락. 시장이자는 저축과 대출을 통한 자본의 공급과 수요에서 결정되는 값이다. 자, 이거 잠깐 설명을 할게요. 그러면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이 은행의 역할이 뭐냐는 건데, 은행은 이렇게 돈을 벌어요. 자, 내가 예를 들면 백만 원을 예금한다고 치자. 내가 예금하면 예금 이자를 나한테 뭐, 뭐 사 퍼센트 정도 준다고 칩시다. 그러면 일 년에 사만 원을 이자로 나한테 주는 거야. 자, 그러면 은행은요, 이 백만 원을 받아서 가지고 있어봐야 손해잖아. 그럼 백만 원 어떻게 하는 거냐? 그렇게 받은 백만 원을 대출을 해주는데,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이걸 찾아갈 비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은행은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해 줄 수 있어. 받은 예금에. 그러면 얘네는 구십만 원까지 대출을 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구십만 원 대출해줬으니까, 자, 이걸 대출받은 사람한테 대출 이자를 받을 거 아니야? 그럼 대출 이자를 예를 들면 막 한 칠 퍼센트라고 합시다. 그러면 칠, 구, 육만 삼천 원을 줘야 되는 거잖아. 그럼 은행은요, 예금 받고 대출해주기만 해도 앉아서 얼마 버는 거니? 이만 삼천 원 버는 거예요. 됐니? 그럼 봐. 이만 삼천 원 어떻게 계산이 된 거냐? 대출이자 육만 삼천 원에서 예금이자 사만 원을 뺀 거야. 자, 그럼 봐라. 이걸 뭐라고 하니? 대출이자죠. 여기는 예금이자죠. 그럼 봐봐. 예금이자와 대출이자 사이의 차이만큼 돈을 버는 거니까 이걸 예대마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은행의 가장 큰 수입원은 예금이자와 대출이자 사이의 금액이야. 이걸 예대마진이라고 해. 자, 그럼 저 따라와 보세요. 그러면 삼 단락의 이 첫 번째 줄은 그 얘기야. 저축, 예금과 대출을 통한 자본의 수요 공급. 됐어? 그러면 거기에 금리가 책정이 되는 거고 그걸 통해서 은행은 돈을 버는 거야. 반대로 우리는 예금 이자만큼의 돈은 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시장 이자율로 할인율을 책정하자라고 얘기하는 건 그 돈을 은행 이자로만 넣어놔도 얼마를 벌지 않겠어. 그 얘기인 거야. 바꿔 얘기하면 이걸 한마디로 어떤 개념이라고 한다? 기회비용이라고 여러분이 사회 시간에 한 번은 들으셨을 겁니다. 기회비용이 뭐다? 어, 내가 은행에 맡겨두면 예금 이자만큼은 벌 수가 있다. 됐죠? 그래서 정리하면 정리하면 시장 이자율, 시장 이자율, 시장 이자율, 기회비용이기 때문에 시장 이자율을 할인율로 정할 수가 있다. 됐죠? 시장 이자율, 시장 이자율, 시장 이자율, 기회비용 때문에 사회적 할인율로 정할 수가 있다. 자, 두 번째, 민간자본 수익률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면 내가 부동산 개발을 해. 부동산 developing을 해요. developing을 해서 벌 수 있는 수익률이 십 퍼센트라면 내가 일억을 십 퍼센트 수익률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 역시 그런 기회비용이 있기 때문에 민간자본의 수익률을 사회적 할인율로 투자하자. 공공사업에 투입될 자본이 민간 부분에 이용될 수도 있다. 이게 바로 뭐라고? 이 개념이 기회비용이라고. 됐죠? 그런 얘기야. 자, 그런데 그러면 지금까지 나온 내용은 무슨 얘기냐면 저 따라오세요. 글의 주제는 뭐였냐면, 자, 사회적 할인율을 어떻게 결정할까? 시장이자율이나 민간자본 수익률로 해보자. 삼 단락 시장이자율 기대수익률로 봤을 때 예금금리에 대한 기대수익률로 시장이자율을 사회적 할인율로 결정할 수 있다. 민간자본에 대한 수익률도 기대수익으로 봤을 때 마찬가지로, 기회비용으로 봤을 때 마찬가지로 사회적 할인율로 정할 수도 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하는 거야. 반박의 첫 번째 근거, 두 번째 근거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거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할인율이 크면 클수록 현재 가치가 떨어지는 거야. 그럼 미래가, 미래 세대를 위하려면 할인율은 떨어뜨려 놔야죠. 다시 한번 얘기한다. 아까 할인율이 높아지면 미래 가치를 현재 가치로 환산해서 떨어진다는 얘기야. 그럼 할인율을 줄여주면 현재 가치 환산했을 때 높아지는 거고, 즉 미래 세대 가치가 높아진다는 얘기거든. 좀 이따 지금 보고 다시 설명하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거야. 자, 예를 들면 우리가 도로를 건설하거나 아니면 가스 배관을 깔거나 했을 때 생각을 해보잖아요. 지하철도 마찬가지야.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 버는데 예를 들면 지하철 하나 타는데 십만 원이라고 해봐. 누가 타? 그럼 무슨 얘기냐? 그런 공공요금은요. 공공요금은 어느 정도는 사회적인 역할을 해줘야 돼. 민간이 들어갈 수가 없어. 실제로 민간이 들어가 있는 그런 공공기관 산업의 비용이 되게 비싸요. 즉 정리하면 이거야. 민간은 수익률이 높아야 투자가 가능해.
민간은 수익률이 낮으면 투자하기 힘들어요. 당연히 민간은 돈을 벌어야 되니까 수익률이 높은 데로만 투자하려고 하겠지. 그러면요, 수익률이 높은 시장만 투자가 돼. 그럼 당연히 공공서비스라든지 수익률이 낮더라도 투자가 돼야 되는데 투자가 안 될 거 아니야. 즉 민간의 그런 한계를 공공에서 해결해줘야 되니까 민간이 투자 가능한 부분 공공이 굳이 할 이유가 뭐가 있어? 민간 투자가 불가능한 부분을 공공이 투자해서 보완해줘야지. 이게 근거예요. 되셨어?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제가 표로 그려드린 이유는 저게 줄글로 처리하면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표로 처리하면 두 가지 경우가 나오잖아. 수익률이 높은 분야는 민간이 투자 가능하니까 수익률이 낮아서 투자 불가능한 부분을 공공이 대신 투자하자. 요 개념을 표로 처리해주니까 한 번에 딱 오는 거예요. 이렇게 논리관계를 잡아줬기 때문인 거거든. 그래서 여기 기준으로 십 초 정도만 더 잡고 오시면 이제 우리 지문 정리 끝나면서 필기 정리도 끝날 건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줄글로만 처리하고 계시면 안 되고 귀찮더라도 풀이과정 저렇게 꼭 정리하시고 구조도 꼭 정리해 주셔야 돼요. 계속 봅시다. 자, 그래서 사단락. 그러나 시장이 제한한 민간자본의 수익률을 사회자본에 적용하는 주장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반박을 했고요. 반박을 하셨으면 반박의 근거가 있어야 될 텐데 첫 번째 근거는 뭐냐? 제가 아까 표 처리한 부분이에요. 공공부문 수익률이 민간 부분 높으면 민간 투자 가능하잖아. 왜 공공이 해야 돼? 라고 줄글로 써버린 거야. 자, 이거를 표를 처리해 주시면 좀 이따가 이 기업 가지고 만든 문제가 되게 쉬워지는데 기업 가지고 만든 문제를 바로 설명을 해볼게. 얘들아 봐. 자, 저렇게 표 처리한 거 가지고 정리해 볼게요. 민간 투자가 가능한 부분 공공이 안 해도 돼. 공공은 민간 투자 불가능한 부분을 보완해야 돼. 그럼 일 번 선지는 민간이 수익률이 낮은 부분에 투자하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표출해 볼게요, 얘들아. 자, 수익률을 기준으로 볼게. 여러분의 돈을 수익률 일 퍼센트짜리에 넣고 싶어요? 이십 퍼센트짜리에 넣고 싶어요? 당연히 이십 퍼센트짜리에 넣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민간은요, 투자를 해서 수익률이 높은 곳에 성 이윤 추구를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민간은 여기에 투자를 하고요, 여기에 투자를 하지 않을 거야. 그러면 당연히 공공은 민간 투자가 가능한 부분 굳이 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공공이니까 모두를 위해서 민간 투자가 불가능한 부분을 보완해줘야 될 거 아니야. 자, 이 표랑 내용이 상통하는 걸 찾아. 삼십 초 드릴게. 오 번 바로 보였죠? 봐. 어디? 여기에 투자를 하자. 민간 투자 불가능한 부분을 니네가 해결을 해주자. 민간 낮은 수익률로 인해, 낮은 수익률로 인해서 투자하기 힘든 그 부분을 공공이 보완을 해주자. 정답 오 번. 됐습니까? 그래서 사십오 번에 오 번 보이셨을 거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여러분, 이걸 기억 내용을 표 처리를 하니까 논리관계가 보이면서 그 논리관계로 만든 오 번 선지가 자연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수익률이 원인, 민간에서 투자가 어렵다는 게 결과이자 문제, 그 해결을 공공부분에서 해야 돼. 수익률이 원인, 투자하기 어렵다, 문제, 해결을 공공부분이 해야 된다. 됐죠? 그래서 이런 논리관계를 잡았을 때 정답 선지는 되게 쉽게 보셨다는 거 다시 한번 좀 주목해 주시면 좋겠고, 자, 그러면 이제 지문에서 정리된 부분들은 저 따라오시면 원리 이해를 바탕으로 표처리까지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사단락까지 끝났고, 첫 번째 근거는 민간 투자 불가능한 부분을 공공이 대신해라. 두 번째 근거는 미래 세대 배려하기 위해서 할인율을 낮춰라. 할인율은 수익률이니까 수익률을 낮춰라. 왜 그런지 보니까 자, 이거야.
자, 여기도 근거인데 사회적 할인율이 높잖아. 미래 세대의 이익이 저평가된다는 원리인 거야. 이해되셨어? 저 잠깐 따라오실게요. 자, 여러분 아까 제가 설명드렸었는데요. 할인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미래 가치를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많이 깎이잖아. 이해됐어? 그만큼 가치가 낮아져 버리는 거예요. 할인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래서 그 원리를 잡으시자고. 할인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미래 것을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가치가 떨어지니까 할인율을 너무 높게 잡으면 미래 세대의 가치를 너무 낮게 보는 거다. 따라서 할인율을 너무, 낮, 너무 높게 보지 말고 조금은 낮춰 잡자. 그래야 미래 세대의 가치를 좀 더 높게 봐주는 인과관계가 성립이 된다. 그러니까 공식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상경계열을 가면요, 수학을 잘하셔야 돼요. 그냥 수학, 수학을 가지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수학 모델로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 끝나셨으면 이제 사십삼 번부터 문제 풀어올 수 있을 텐데요. 선생님 다시 한번 오 초씩 잡아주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 끝부터 오 초씩 한번 잡아주시면 되겠고, 자, 우리 주무시고 계신 분들 다 필기 끝나고 주무시고 계신 거죠. 어, 이 질문만 하고 수업을 끝낼 거고, 이 질문 수업 필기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할 거니까 수업 필기 지금 열심히 하시고, 자, 사십사 번. 시장이자율과 사회적 할인율은 어떻게 관련되는가 내용 있잖아. 그럼 왜 정답 일 번 아니지? 자, 봐. 내가 항상 얘기하죠. 첫 번째 문제는 항상 어떤 문제다? 딸내미 어떤 문제다?
네.
주제와 구조를 묻는데, 주제라는 건 바꿔 얘기하면 뭐다? 가장 정보 가치가 높은 내용이다. 구조는 뭐다? 정보의 논리관계다. 자, 그래서 가장 정보 가치 높은 내용과 정보의 논리관계를 보시는 거고, 이걸 묻고 있다고. 자, 그럼 봐. 가장 정보 가치 높은 내용 주제인데, 자, 글의 주제는 사회적 할인율이 맞긴 하지만 시장 이자율은 일부 내용이에요. 시장 이자율은 에스 원이라는 일부 내용이라고. 보이셨죠? 그러니까 핵심적이다. 주제로 담기에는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포괄성이 떨어지는 거죠. 자, 이거 좀 이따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텐데 주제가 될 요건들이 있고, 주제가 되시려면 첫 번째 요건은 뭐냐? 전체 내용을 포괄하고 있어야 돼. 그런데 일, 여기 시장 이자율은 너무 일부 내용이야. 그러니까 포괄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일 번 선지를 틀렸다고 설계한 거고, 이 번 선지. 자본시장에서 미래 세대의 몫을 어떻게 고려해야 되는가? 자본시장이 아니라 공공시장이었어요. 범위의 문제인 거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주제 문제인데 역시 범위야. 전체 내용을 포괄할 수 있느냐, 범위를 벗어나지 않았느냐. 이건 너무 일부 내용인 거죠. 여기는 다른 범위인 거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선지가 둘 다 틀린 선지가 되는 겁니다. 자, 삼 번 선지. 사회적 할인율이 민간자본 수익률에 영향을 주냐? 인과관계가 전혀 없습니다. 자, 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사회적 할인율을 세팅하기 어려우니까 시장 이자율 갖다 적용하자지. 그럼 오히려 거꾸로 둘의 인과관계는 시장 이자율이 사회적 할인율의 결정 요인이 된다야. 오히려. 그러니까 인과관계를 뒤집었거나 사회적 할인율이 시장 이자율을 결정한 인과구조는 없는데 뒤집어서 오답 설계를 한 개 보이셨으면 정답 찾기가 훨씬 쉬웠을 거고, 순서가 뒤집힌다면 그거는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역시 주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랬든 저랬든 털리는 선지가 되셨을 거고, 사 번 선지 같이 보실게요. 자, 정확하게 범주 들어왔죠. 자, 봐봐. 이 번 선지에 나와 있는 자본시장이냐, 민간자본시장이냐 아니면 공공사업이냐, 공공사업이죠. 범위 정확하게 들어와 있고요.
두 번째, 글의 주제도 정확히 들어와 있죠. 글의 주제는 뭐였습니까? 사회적 할인율이었습니다. 자, 그럼 사회적 할인율 어떻게 결정하느냐 글의 주제잖아. 자, 봐. 글의 흐름을 보시자면 일 단락의 주제가 뭐였습니까? 할인율에 대한 원리죠. 자, 이 단락 주제가 뭡니까? 그래서 사회적 할인율 어떻게 결정할 거죠? 삼 단락은 민간자본 수익률이나 시장 이자율 가지고 보자 그랬죠. 그런데 그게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 한계에 대한 비판 근거까지 들어와 있잖아. 그러니까 그 전체 흐름을 보자면 결국에는 글의 주제였던 할인율, 특히 사회적 할인율을 어떤 수준에서 결정할 것이냐 정답 사 번이 되어 있는 게 보이셨을 거고, 그래서 주제의 특성은 뭐냐면 지문 텍스트가 요렇게 주어졌을 때요. 선지가 요런 선지들이 정답 선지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전형적인 오답 선지는 뭐냐? 이렇게 일부 내용만 다뤘을 때는 오답입니다. 오바가 돼도 오답이에요. 너무 포괄적이어도 오답이에요. 그래서 정답과 오답이 되는 이런 유형들은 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등에도 쓰일 수 있고, 특히 언어적인 이해를 해야 풀리는 문제들이 특히 요즘 탐구에서 많이 나오거든. 아마 통사나 이런 데서 많이 나올 거야. 그런 문제들에도 영향을 주고 있으니까 잘 보시면 되겠어요. 자, 필기하는 시간 십 초 정도 드릴 거니까 빨리 필기하시고요. 선생님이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잠깐 치워드릴게요. 자, 여러분 마지막 문제인데 자꾸 여러분이 내용일치로만 내용일치로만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게 초등학교, 중학교 이제 잼민이 시절이 그랬던 거고, 이제 여러분 중학교 때도 논리라는 걸 배운단 말이야. 자, 예를 볼게. 전체 집합이 있다고 쳐볼게요. 여기 P라는 집합이 있고 P의 여집합이 있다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럼 봐봐. 자, A라는 명제는 P에만 속하는 집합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들아, A이면 P다. 얘는 참이에요. 됐지? 아, <laughs> 어, 어, 수학에서 이렇게 배우세요. 아, 모르셨으면 오늘 배우셨으면 돼요. 그럼 봐. A는 P의 여집합에 속하지 않잖아. 그러면 A이면 P의 여집합이다는 거짓이에요, 여러분. 이거야. 지금 내용은 하나도 없지만 논리관계로 참이다 거짓인가를 규정해 놓는 거거든. 아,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런 거야. 자, X, 자, X제곱은 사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X제곱은 사이면 X는 오이다. 맞아, 틀려? 틀렸잖아. 그 얘기야, 지금. 자, 이거는 내용을 보신 건데 이걸 논리 구조적으로 잡아놓는 게 집합과 명제식을 다루실 거고 배우실 거야. 그러니까 참거짓을 따지는 게 내용적으로도 따지지만 저렇게 논리적으로 따지는 거거든. 자, 그럼 이제 논리적으로 따져볼게. 아까 우리가 A에 대한 판단을 하라고 했었는데 아까 우리가 지문을 보시면 아셨겠지만 할인율이 높아지면 미래 세대가 손해가 된다 그랬잖아요. 이해되셨어? 자, 그럼 봐봐. 지금 찬반의 주장이 있어. 자, 개발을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뭐라고 근거를 들어줘야 되겠어? 수익률이 높다 라고 주장을 해야 될 거고, 개발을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라고 근거를 들어주세요, 들어주셔야 되겠어요? 수익률이 낮다라고 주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수익률이 높으니까 하자고 주장할 거고 수익률이 낮으니까 하지 말자고 주장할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차근차근 볼게. 봐. 사업의 전망이 불확실하다고 판단했다는 건 반대하는 거죠. 됐니? 자, 그럼 반대하는 사람들의 근거는요, 수익률을 낮다라고 해줘야 돼. 자, 그런데 할인율에 대해서 모르겠으면, 자, 얘네들은 지금 지문에서 뭐라고 했냐? 할인율을 낮게 설정한다고 일 번 선지 나와 있잖아. 즉, 반대하는 애들은 할인율이 낮다래. 일 번 선지를. 판단한다면 이 번 선지 봐. 자, 후손을 위해 상경의 가치를 중시하는 주민들은 당연히 반대하겠죠. 그럼 반대한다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반대하는 사람들은 수익률을 낮다라고 주장을 해야 돼. 그러면 반대하는 사람들의 할인율이 높은지 낮은지 모르겠는데 어? 선지를 봤더니 반대하는데 할인율이 높아져 버렸죠. 이해돼? 그럼 봐. 일 번과 이 번의 논리가 모순이잖아. 한쪽은 반대인데 할인율이 낮다. 똑같이 반대인데 할인율이 높다. 그럼 정답은 일, 이 번 중에 하나겠죠. 이해됐어? 자, 삼 번 선지 볼게. 개발업체는 찬성해야 되겠죠. 자, 찬성의 근거는 수익률 높다야. 그런데 수익률을 설명한 게 아니라 할인율로 설명했는데 할인율을 높게 설정하겠대. 자, 이제 그럼 답이 나왔어요. 봐. 자, 찬성했는데 할인율이 높다랑 논리적으로 같은 선지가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일 번이죠. 왜? 자, 찬성하잖아. 수익률이 높지. 반대하잖아. 수익률이, 할인율이 낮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일 번하고 삼 번이 같은 논리인 거야. 이해됐어? 정답이 두 개일 리는 없으니까 정답은 이 번이구나. 이렇게 논리적으로 푸시면은 정답이 그냥 쉽게 보이셨을 거라고. 그러니까 내용 이해가 안 되면 이렇게 논리로 접근하시면 돼요. 자, 물론 이걸 내용 이해를 요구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제가 이 지문에서 논리적으로 설명을 다 안 드리는 이유는 이 지문을 수업을 들어야 되는 레벨인 친구들은 어차피 이거 설명드려도 잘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부분은 어디서 정리할 거냐? 우리 경제 빼쓰기라는 우리 이 교재 일 권 교재가 있고 그 흐름에서 한번 얘를 정리하는 시간이 있을 거야. 되셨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세 개의 선지가 있는데 정답은 하나여야 돼. 그럼 하나만 지금 다른 논리를 가져야 돼. 일 번, 삼 번이 같은 논리야. 정답이 두 개일 리는 없어. 그러니까 일, 삼 번이 틀려주셔야 이 번만 남아서 정답 되시겠죠. 됐어? 요런 느낌으로 가시자고. 자, 하나 더 이야기, 하나 더 우리가 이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야. 자, 후손을 위해서 가치를 중시하는 주민들은 뭐라고 해야 돼? 개발하지 말자가 돼야 돼. 사업에 대해서 부정적 평가를 해야 돼. 그럼 봐. 지금 할인율이 높아버리면요, 미래 세대 가치를 저평가했으니까 부정평가를 한 거다라고 내용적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 이 내용 이해를 못 하시겠는 학생들은 괜찮다니까 이 번 선지 논리로 풀고 가시면 돼. 그리고 나면 자연스럽게 나중에 내용 이해가 되는 시점이 올 거야. 그래서 공부라는 게 여러분 저 따라오세요. 여러분 주변에 공부를 뒤지게 잘하는 사람들을 만날 일이 별로 없다니까. 원래 정규 분포야. 여러분 오 등급이 제일 많고요. 사 등급만큼이 육 등급이 많고요. 칠 등급만큼이나 삼 등급이 맞아요. 그러면 이 등급이나 일 등급 최상위 친구들을 볼 일이 없어 별로. 자, 그럼 우리는 운 좋게 지금 여기를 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뭐냐? 얘네들이 공부하는 방식은 기본적으로 이거야. 여기 있는 애들은요, 사실은 한 번도 잘 못 끝내고요. 이해도 잘 안 되는 친구들이야. 이해는 어떻게 했을 때 되는 거냐? 간단한 거야. 이 회 반복하고 삼 회 반복하고 사 회 반복하고 오 회 반복하면 당연히 이해도 더 돼요. 그러니까 이 반복의 힘을 잘 모르는 거야.
손흥민 선수가 아버지께서 열다섯, 열여섯 딱 여러분 나이 때 축구를 어떻게 시켰냐? 오른발 트래핑으로 운동장 세 바퀴, 이어서 왼발 트래핑으로 운동장 세 바퀴, 이어서 양발 트래핑으로 오른발, 왼발 번갈아 트래핑 중에 한 번이라도 놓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어. 무조건 반복이에요, 여러분. 무조건. 공부든 뭐든. 그래서 여러분 탁월함이라는 거, 프로페셔널이라는 거 별거 없어요. 그냥 반복하시다 보면 되시는 거고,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는 전문가 보면 압니다. 여러분이 예를 들면 뭐 이천수 축구교실, 아 이천수 얘기하면 안 되냐? 이강인 축구, 아 이강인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러면 손흥민 축구 교실 갔다고 하자. 자, 그러면 손흥민 축구 교실을 갔는데 딱 보면 알아요. 얘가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 다시 한번 얘기할게. 여러분 재능이 있거든요, 공부에서. 근데 자꾸 재능 없는 척 하지 마. 재능 없는 척 하지 말라고 하세요. 여러분은 그냥 이 길이야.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